자, 소리 질러서 제 이름 불러드릴게. 이솔, 김이솔. <laughs> 아유, 난리 났네. 잠깐만요. 잠시만요. 이솔이 어머님, 그거를 높게 들고 있으면 뒤에서 <laughs> 이솔이 머리밖에 안 나와. 네, 우리 부모님들 만약에 사진 찍고 싶으시면 여기 지금 가운데 다행히 카메라가 없으니까 가운데로 오시는데 앞에 계신 분들은 너무 높게 들면 뒷분이 안 나오니까 네, 가운데 오셔서 사진 찍어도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친구들 준비됐어요? 자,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뮤직 큐! 아, 멋있다. 그치? 너무 잘한다.
어떤 인사가 괜찮을까 천 번쯤 상상해봤어. 근데 오늘도 천 번 하고 한 번 더 고민 중. 막상 네 앞에서 꽁꽁 얼어버렸다. 숨겨왔던 나의 맘 절반의 반도 주지 아직은 준비가 안 됐다고요. 소용돌이쳐 어지럽다고. 쏟아지는 맘을 멈출 수가 없을까. 너의 작은 인사 한마디에 빠져서 네 맘의 비밀번호를 열고 싶지만 너를 고민 고민해도 좋은 걸 어쩌니.
박수, 박수! 아, 멋있다. 와, 너무 잘했다. 박수 차렷! 부모님께 인사. 와, 멋진 무대 보여준 우리 친구들에게 큰 박수 주세요. 잘했다, 얘들아.